예, 중개사 안기태입니다. 건대부동산대학원에 잘 합격을 해서 얼마 전에 입학식까지 잘 마쳤습니다. 근데 입학식을 하기 전에 과정들이 굉장히 험난해요. 예, 단단히 각오를 하고 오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영상들을 좀 준비해봤고 짧은 영상이나마 어떤 과정을 거쳐서 입학식까지 왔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그 과정 들어가 볼게요. 예, 입학을 이런 식으로 해서 잘 마쳤습니다. 근데 이게 30년 만에 입학이라 되게 설레더라고요. 제 마음이. 뭐 입학식이 뭐 그렇게 재미있겠습니까? 근데 제 마음이 그 30년 전에 제가 대학 입학했을 때 그 마음 같아서 굉장히 기뻤습니다. 예, 그래서 너무나 입학식 잘 마쳤고 여기 이제 동기분들하고 사진을 찍어봤는데 뭐 초상권이 있다면 죄송합니다. 근데 뭐 그 영상에도 계속 우리 동기분들 얼굴이 비치기 때문에 뭐 크게 잘못하신 건 없죠? 뭐 다른 분들. 그래서 요렇게 우리 동기분들하고 같이 입학식 사진 찍어봤습니다. 예, 이거 일정표 보시고 있는데 2월에도 하루는 이제 선후배끼리 만납니다. 그 전 기수끼리 이렇게 만나고, 그리고 설날 끝나고 이제 바로 그 춤을 춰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이후로 춤을 춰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많이 당황했습니다. 근데 이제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요게 이제 다 춤 연습 요 일정입니다. 여기 하루 빠지는데 요거는 이제 과마다 신입생들 와서 축하한다고 요 행사가 있어서 과마다 있어서 요거 하루 빠지는 거고, 그리고 3월 1일 날 요 오리엔테이션을 위해서 매일 만납니다. 예, 그래서 그 영상 한번 요 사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다음 거 한번 보시죠. 예, 진짜 연습장을 빌려서 해요. 이렇게 연습장을 빌려서 하는데 정말 진지하게 합니다. 선생님을 모시고, 춤 선생님을 모시고 하는데 모두가 굉장히 진지해요. 근데 저랑 굉장히 친한 과 형이 있는데 형한테 내가 여쭤봤지. 형, 이거 계속 할 것 같아 이거? 그랬더니 그 형이 그러더라고요. 에이, 이러다 말겠지. 뭐 이렇게 매일 나오겠어? 근데 진짜 다들 매일 나오시더라고. <laughs> 그래서 저도 춤도 못 추는데 빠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말 매일 나왔습니다. 하루는 제가 그 부동산 계약 때문에 못 나왔는데 첫날은 하루도 빠지지 않고 다 나갔습니다. 왜? 춤 못 추는 사람이 참 출석도 안 좋다 그러면 이거 골치 아프잖아. 이거 비난받으면 안 되잖아. 그래서 매일 나갑니다. 다음 장면 이제 연습 장면들이거든요. 요 이제 근 열흘 동안 열흘 이상을 같이 만나서 매일매일 춤 연습을 합니다. 예, 근데 굉장히 열정적으로 하시고, 제가 굉장히 열정적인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 가르치시는 선생님부터 그리고 그 같이 참여하는 요 사진에 나온 모든 사람들이 굉장히 열정적으로 임하고 진지하게 우린 임했습니다. 그래서 오리엔테이션 준비를 계속 잘 했고, 예, 진짜 대망의 3월 1일 오리엔테이션입니다. 근데 이 건대부동산 대학원의 스케일이 큰 게 용산 드래곤시티에 그 그랜드 볼룸을 하나 빌려요. 그래서 선후배들 모두 모여서 공연을 하는 겁니다. <laughs> 예, 그래서 스케일에 놀랬습니다, 저는. 아, 이거 되게 시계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좀 놀랬고, 그리고 요 공연을 우리가 그 위에서 각 조별로 해서 장기자랑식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그 비디오 일부를 좀 보여드릴게요. 예, 요 영상은 이제 건대 부동산대학원에서 3시간짜리 영상을 담았습니다. 그 오리엔테이션의 전 과정을. 근데 이거 제 채널이잖아요. 그래서 저 나오는 거 보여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요 저희 그 공연하는 거, 저 나오는 장면도 보시고 어떻게 촬영됐나 한번 보시죠.
사조 저분이 저 가운데 계신 분이 춤을 진짜 잘 춘대요.
어, 어. 근데 좀 우승을 하려면 에이스가 있어야 돼요.
Oh, 그대가 약점을
에이스가 필요해.
예, 에이스가 필요해.
보게
예.
에이스가 필요해요.
제발 나와 눈이 마주치게 해달라고 하늘에
저분 되게 표정도 되게 뮤지컬 배우 같고,
예, 배우 같아요.
흰게 맞아 떨어진 게 분명해.
어,
Oh, 날 보고 살짝 웃는 그대 그 미소가 정말 궁금해.
댄서가 진짜 댄서 같아요, 진짜.
그대 내 맘과 같은지 아니면 날 그냥 비웃는 건지.
저기 청담동에 있는 그 개로라에 좀 다녀보신 것
Oh,
그러니까.
많이 가셨 않았나.
손 살며시 그대 어깨에 얹네.
예, 그러니까요.
그리고 나와 눈을 맞추고 이렇게 말했네. Oh, swing, swing, swing my baby.
오, 야.
Bing, bing, bing 나와 돌아봐.
코스튬들이 다 좋아요.
Oh,
그리고 약간
다들,
싱그러운 그대 향기가 내 몸에 배게.
의상도 신경 많이 쓴 것 같아요.
Oh, swing, swing, swing my baby.
예, 사조가
직업별로. 예.
Bring, bring, bring your love to me.
완전 절치부심했네요.
Oh, 그대 yeah, 마음속에 지울 수 없는 밤으로 함께 Let's dance.
완전 뮤지컬 제대로 박았네요, 진짜.
와, 약간 의상도 저는.
예, 이 7분 동안의 공연을 위해서 저희가 십며칠을 같이 합니다. 처음에는 이거 왜 하나 그랬습니다. 이거 대학원에 와서. 근데 한 5일 정도 지나니까 아, 이거 왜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그 동기들 간에 같이 호흡하면서 지냈던 그 시간들이 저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추억이었고, 우리 같이 준비했던 모든 사람들이 그 아름다운 추억을 소중히 간직할 것 같습니다. 예, 대학원 잘 입학을 했고, 그리고 공부해야 되잖아, 이제. 그래서 요번에 세 과목을 신청했고, 경매 과목 하나, 그리고 proptech의 이해, 그리고 프로젝트 파이낸싱, 요렇게 제가 세 과목을 1학기 때는 신청을 했거든요. 그래서 다는 알려드리지 못하겠지만 조금씩 제가 듣는 내용 하나하나씩 제가 요 채널을 통해서 좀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굉장히 좀 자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경매의 대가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분 가르침을 들으면서 제가 조금씩 더 배워가고 있는 것 같고, 제가 여러분께 그거는 공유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대학원 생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기대해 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